둘, 셋,
To be sensation! 안녕하세요, 에스에프나인입니다.
네, 여러분, 내일은 십일월 십칠일 바로 이천십칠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이 있는 바로 수능날입니다.
와, 진짜 매년 수능 시즌에는 이렇게 차가운 바람이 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마지막까지 감기 걸리지 않도록 모두 건강 잘 챙기세요.
네, 또 그리고 수험생이신 저희 에스에프나인의 팬분들을 위해서 저희 에스에프나인이 잊지 말아야 할 것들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제일 중요한 수험표와 신분증 그리고 필기도구 다들 챙기셨죠?
그리고 휴대폰, 엠피쓰리 모든 전자기기는 수험장에 들고 가지 못해요. 알고 계시죠?
전자시계도 마찬가지, 수험장에는 시침 분침이 있는 아날로그 시계로 가져가야 한다는 거 잊지 마세요.
네, 그리고 단 거 꼭 챙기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 때 당이 떨어질 수 있으니까 뇌가 잘 돌아가려면 초콜릿과 사탕 충분히 챙기시고요.
그리고 시험 시간은 여덟 시 사십 분부터지만 여덟 시 십 분까지 입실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네, 그리고 수험생 여러분들 그동안 열심히 노력한 만큼 값진 결과 얻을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네, 노력한 만큼 결실을 맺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어여 주무시고요.
네, 저희 에스에프나인 팬분들과 그리고 많은 수험생 여러분, 내일 수능 정말 편안한 마음으로 보시고요. 꼭 잘 보기를 에스에프나인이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에스에프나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